안녕하십니까 박주를 걱정하는 이원종입니다 <laughs> 이제 딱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 하루 남았습니다 우리가 이기고 있습니다 제가 확신합니다 근데 근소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지금부터 거는 전화 한 통화는 이재명을 그리고 박주민을 우리 곁에 늘 두고 보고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한 표가 될 겁니다. 여러분 끝까지 화이팅합시다. 화이팅합시다. 저는 이 자리 마치고 청계광장으로 가서 마지막 화이팅 외치고 홍대 거리를 걸으면서 악수를 하면서 오늘 일과를 마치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전화를 걸어야 됩니다. 전화를 걸어서 한 표씩만, 한 표씩만 더 득표하십시다.